이렇게 이쁜 거야. 세상에 이게, 이게 무슨. 아니, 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야. 문성실의 에어프라이어 TV. 오늘은 머시멜로우를 구워줄 거예요. 요새 어린 친구들 말로 존마탱, 꿀마탱, 핵마탱. 어, 마시멜로우를 갖다가 예전에 어떻게 구워 드셨어요?
젓가락에 끼워서 <laughs> 가스불에.
네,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젓가락에다가 마시멜로우를 푹 찍어서 가스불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직화로 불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 드셨잖아요. 어, 근데 어쩌나 우리 집에 가스불이 없어요. 저희 집에는 전기레인지 인덕션만 있거든요. 그런데 에어프라이어가 있으면 머시멜로우도 아주 핵마탱, 꿀마탱으로 구워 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laughs> 구워 먹는 마쉬멜로우 구이를 여러분들께 소개할게요. 머쉬멜로우 사러 가보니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네. 자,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 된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문성실의 팁팁팁! 머시멜로우를 구울 때 이렇게 큰 거랑 이렇게 작은 거랑 같이 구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학생 여러분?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됩니다.
왜?
왜? 제가 알려드릴게요. 머시멜로우를 구울 때 큰 거랑 작은 거랑 같이 이렇게 놓고 구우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 작은 것은 먼저 빨리 익고 요 큰 것은 빨리 안 익어. 그래서 요거는 타고 요거는 안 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같이 구우면 안 되고, 얘네들은 얘네들끼리 굽고 얘네들은 얘네들끼리 굽고. 자, 오늘은 저는 큼직한 놈을 구워줄 건데, 자, 요거 구울 때 어떻게 구우시면 되냐면 이렇게 종이 호일 같은 거 이렇게 써서 그냥 바로 구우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오븐 용기를 사용할 거예요. 오븐 용기나 아니면 그릇 아무거나 괜찮아요. 밥그릇, 국그릇 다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줄 거야. 그대로. 이렇게 해서 얘가 나중에 부풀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그대로 넣어줄 거예요. 자, 넣어볼게요. 털어가지고 네, 이렇게 놓고 다시 나중에 그냥 쓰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그렇게 깨끗하게 깔끔 떨고 살라고 하지 않아도 되고, 요래 넣어서 이렇게. 마시멜로우는 백팔십 도에서 오 분 구우니까 잘 구워지더라고요. 백팔십 도 오 분. 자, 굽겠습니다.
자, 오 분 구웠는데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 정도. 근데 나는 일 분만 더 구울래. 일 분만 더 구울래. 약간 더 탄듯하게 그렇게 먹고 싶어. 그래서 일 분만 더 구울게요. 단내가 막 올라오거든. 자, 오, 세상에 이게 무슨 인절미야, 뭐 이거 무슨 빵이야, 이거 무슨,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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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문성실의 띠띠띠! 이거 너무 보자마자 흥분했다고 이걸 갖다가 이렇게 손으로 확 들려고 그러면은 데어 죽어요, 데어 죽어. <laughs> 여러분 이거 오븐 용기를 넣으셨을 때는 꼭 이렇게 오븐 장갑을 사용해서 꺼내주셔야 돼요. 아셨죠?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냥 손 막 집어넣지 마세요. 그러면 정말 디어 큰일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븐 장갑으로 이렇게 담아낼게요. 어머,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세상에 이게, 이게 무슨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살아, 살아. 아니, 살아, 살아. <laughs> 자, 여러분 있잖아요. 마시멜로우를 그동안 젓가락으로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 구워 드셨는데 요거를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니까 보이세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늘어지는 거? <laughs> 어떡해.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야. 겉은 무슨 달고나의 이렇게 약간 탄듯한 약간 그런 맛이 끝까지 남아서 이렇게 쫀득한 게 남아있고, 요거는 부, 부드러워. 부드러워. 여러분 이제 마시멜로우를 구워 드실 때도 에어프라이어 하세요. 그러니까
음, 어머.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우리 수카씨, 우리 수카씨는 이십 대라서 이런 걸 좋아하겠지?
너무 맛있어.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 존마탱?
JMT.
JMT, 존마탱. 그 다음에 꿀마탱,
핵마탱.
핵마탱. 여러분 꿀마탱 만들어주세요. 나 이거 나 마시멜로우의 참맛을 알 것 같아.
지구 두 바퀴 돌아야 되나? 두 바퀴.
지구를 그냥 돌자. <laughs> 돌자, 돌자.
<laughs> 어, 열심히 돌아보자. 음. 아, 맛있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수카시아.
수카씨 먹어봐.
아, 진짜 맛있지?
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응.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이런 맛이라고는 상상할 수가 없다.
상상을 할 수가 없다.
응.
우리는 이전까지 상상할 수가 없었다.
와. 지금까지 이런 마시멜로는 없었다.
오, 좋아, 좋아.
<laughs>